지난 육 년 동안 잘 쓰던 외장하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컴퓨터에다가 담고 우리가 이제 파일 같은 걸 저장을 하다 보면 이 컴퓨터가 갑자기 문제가 생기면 이 데이터까지 날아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이제 따로 항상 그 설교한 것들이나 또 이제 묵상한 자료들, 또 이제 제가 준비했던 또 교회의 행정적인 모든 자료들을 전부 다 이제 외장하드에 보관합니다. 어, 특별히 문제가 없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얼마 전부터 인식이 되었다 안 됐다 하는 거야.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바꿔서 빨리 데이터를 바로 저장했어야 되는데 되겠지 되겠지 하는 생각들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되겠지. 왜 되니까. 그죠? 어, 믿음의 자가 <laughs> 그렇습니다. 그냥 사, 살아내니까 괜찮으니까. 어, 그러니까 그냥 인간의 삶을 살다가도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 되겠지 하다가 음, 결국에는 이제 큰 일을 치르고 말게 됩니다. 어, 아니나 다를까 이제 좀 약간의 불안함을 가지고, 그래서 어, 월요일 날이었나는 월요일 날인가 계속 이제 접촉이 좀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제 그럴 때마다 요즘 습관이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laughs> 기계 제품에다 대고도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너무 놀라운 게 기도를 하고 꽂으면 인식이 되고, 그래서 참 신기한 거예요. 계속 기도할 수는 없을 것 같고 해서 샀는데 이제 어제 어, 저희 처자에게 이제 영상 자료를 좀 부탁을 하려고 사진을 그동안 했던 사진을 여는 순간부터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계속. 어, 용량도 굉장히 큽니다. 용량도 그동안 육 년 동안의 교회 자료이기 때문에 한, 어, 이천, 이천 기가, 그러니까 뭐 이 테라바이트 정도 엄청나게 많은 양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불편해지는 거죠. 그런데 그때마다 이제, 어, 기도하면서 될 거다라는 확신을 가지는 거죠. 우리의 기도가 왜 중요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왜 어렵고 힘들고 또는 기쁘고 즐거워도 기도를 할까요? 기쁘고 즐거울 때 기도는 우리의 교만의 자리를 더 겸손하게 만듭니다. 우리도 기도하다 보면서 아, 하나님, 아, 이 좋은 일은 하나님 주신 거네요. 감사합니다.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기도는 교만의 자리를 물리치는 가장 큰 도구가 됩니다. 어렵고 힘든 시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낙심하지 말라고 그랬죠. 여러분, 제가 낙심하는 것도 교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왜? 내 힘으로 되지 않아서 내 힘으로 무너지는 건 그건 나, 교만이거든요. 지금의 어려움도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게 되니까 웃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이 웃는 겁니다. 말씀 보는 사람이 모든 상황과 상관없이 즐거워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늘 이 자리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좋다는 건 뭘 얘기할까요? 믿음이 좋다는 건. 여러분, 믿음이 좋다는 건 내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난 도덕적인 성품과 인품을 가지고 삶의 모든 자리가 뭔가 지혜와 지식으로 충만한 게 아니에요. 믿음이 좋다는 건 늘 하나님을 돌아보는 자리가 내게 수시로 있고 늘 세상의 사람들과 똑같지 않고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선택하는 순간을 그래도 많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도구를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안전장치들이 내게 굉장히 많은 거예요.
여러분, 이 새벽 기도도 여러분에겐 또 저에게는 그런 하나의 믿음의 장치가 되는 거겠죠. 왜 그렇습니까? 오늘 하루를 어떻게 붙들지 알아가게 되니까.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라는 거예요. 늘 하나님과 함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뭘 해서 있게 하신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지금 오바댜서라는 건 에돔 족속을 향한 하나님의 비판과 하나님의 심판의 선포가 있지만, 여러분 쭉 읽다 보면 결국 이 오바댜서를 왜 굳이 한 장짜리를 성경 안에 집어넣느냐? 그것은 결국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 보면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나님 정말 에돔 족속을 처음부터 싫어해서 에돔 족속을 향해서 막 심판을 멸, 어, 선포하시는 게 아니에요. 에서와 야곱 시절부터 에서는 여러분 정말 사랑받을 짓을 하나도 안 해요. 그죠? 근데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볼까요? 그럼 야곱은 사랑받을 짓을 할까요? 부모를 속이기나 하고 겁쟁이에다가 엄마 뒤에 숨어가지고는, 아니 뭘 봐도 그 야곱의 인생을 보세요. 꼭 변명과 또 이유가 있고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야곱의 모습인데, 그런 야곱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위기와 어려움으로부터 늘 건져주시고 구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이 똑같은 죄인인데 하나님이 야곱을 너무 사랑하시니까 에서를 미워하는 것처럼 느껴져서 성경의 기자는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에서를 미워해서가 아니에요. 에서와 똑같은데 특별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가는 주님을 모르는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거든요. 배고프면 막 짜증이 나고, 돈이 없으면 막, 막 불편해지고 막 급해지고 힘들어지고, 건강이 어려우면 막 다 귀찮고 싫고 똑같거든요. 그리고 불평과 원망도 똑같이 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요, 이 새벽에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거, 이 새벽에 나와 아버지라고 부르고 주님이라고 부르며 기도하게 하셨다는 거, 여러분 이것이 세상과 너무 다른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냥 놔둬요. 이 시간에 자게 놔두는 거예요. 일어날 필요도 없죠. 교회 올, 올 일도 없고. 그런데 우리를 깨우셔서 일어나가, 일어나서 주님을 찾게 하신 거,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는 이 자리가 바로 사랑이라는 자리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똑같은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주님이 다가오셔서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생각나게 하시고, 어려움의 순간마다 주님을 보게 하시고, 여러분 그 순간순간마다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며 이 시간 우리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의 자리라는 것을 놓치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자리를 놓치지 마셔야 돼요. 뭘 해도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뭘 해도 너는 내 자녀고 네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어떻게 하든, 여러분 이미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하는 그 완벽한 하나님의 나라의 충만한 수에 함께 합류하게 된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이미 이긴 자, 이미 하나님과 함께 모든 것을 누리는 자라는 것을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럼 우리의 인생의 승패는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마음 굳게 먹고 주님 앞에 있으면 무조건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주님 마음 굳게 먹고 주님과 함께 있으면 이기는 거예요. 오늘 십칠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직 시온산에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다. 여러분, 시온산에 피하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거룩한 산, 예루살렘 또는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피하는 자들은 거룩한 그 산이 거룩하게 구별되게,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 한 만큼 대접을 받아요. 근데 이 거룩한 이 산은 우리가 공로가 없어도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를 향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기업을 주신다는 거예요. 기업이 뭐예요? 땅이잖아요. 땅은 뭐예요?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와 살아갈 힘과 살아갈 능력을 부어주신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의 모든 자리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그 순간의 모든 자리가 문제 해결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게 돼야 돼요. 그 산이 거룩합니다. 구별돼요. 하나님은 다른 신과 달라서 우리가 죄인 된 채로 그저 와도 우리를 희고 맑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더 나아가서 기업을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오면 주님 모든 것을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요 주님을 바라보는 것. 여러분 지금 앞에까지는 에돔의 이야기를 하다가 오늘부터는 누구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라는 거예요. 지금 환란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순종하지 않으니까 이방 나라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심판하실 때는 이 이스라엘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고통을 옆에서 즐기며 방관하며 아, 그 고통에 막 어, 더 어려움을 끼워 더 한 숟가락을 더 얹으면서 어렵게 하는 에돔 족속을 향해 하나님은 심판을 면하시나 심판을 명하시지만 그러나 고통당했던 이스라엘 백성, 죄지었던 에돔과 이스라엘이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데 오늘 이스라엘에게 뭐예요? 그래도 돌아와라. 그럼 내가 너희 용서해 줄게. 여러분, 세상 사람은 들리지 않는 이 음성, 세상 사람은 알 수 없는 하나님. 근데 우리가 아무리 죄인 중에 있다 할지라도 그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향하게 되면 주님은 우리를 죄 없이 여기시며 모든 죄를 깨끗게 하시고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 여러분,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이 향해야 될 자리가 바로 시온산, 주님의 자리밖에 없음을 놓치지 않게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시는 기업을 누릴 사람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거라는 거예요. 돌아오는 우리를 십팔 절에 보면 야곱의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우리가 불과 불꽃이 되어서, 그러니까 불이 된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이미 정화되고 태워지고 또 불꽃처럼 활활 타올라서 에서의 족속 지푸라기가 뭐예요? 초계라고 이제 예전 성경 나와 있는데 그냥 타워서 없어질 거래. 지푸라기 금방 다 없어지잖아요.
말라 있으니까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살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으니라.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주께서 내 목전에 원수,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여러분, 하나님 반드시 우리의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승리하게 하실 거라는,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고 있을 때 또는 어려움 당할 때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고 우리를 조롱하고 무시했던 모든 것들은 반드시 무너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주님을 붙들고 그 승리의 자리에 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반드시 이기게 하실 거예요. 기름을 부으시는데 기름 뭐예요? 승리이고 또 하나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거야. 우리 선택받은 자. 기름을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님이 주시는 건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린 충분하게 주시는 게 아니라 충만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충분하게 주신다는 건 뭐예요? 충분은 좀 마시고 나면 결핍이 생기니까 이내 또 아쉽잖아요. 근데 충만은 늘 부어지고 있는 거예요. 늘 부어, 충만. 그러니까 내 잔이 넘치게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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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어지는 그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 앞에만 서면 우리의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그 하나님을 이제 어떻게 이 땅을 우리가 이겨나가는지를 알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무력으로 힘으로 이기는 싸움이 아니에요. 우리는 주님이 주신 힘으로 모든 자리를 감당하며 이기는 싸움이에요. 왜? 그래서 여러분의 모든 전쟁을 주님 앞에 맡기는 거예요. 어린아이들 때 여러분 보세요. 꼬마아이들 때는요, 아이스크림 하나 못 먹는 게 인생이 다 끝난 것처럼 울잖아요. 어제도 이렇게 집에 들어가고 있는데 어떤 한 세네 살짜리 꼬마 여자아이가 할아버지랑 함께 가고 있는데 막 아이가 울고 있는 거죠. 아마 더 놀고 싶었나 봐요, 놀이터에서. 놀이터에서 더 놀고 싶었는데 할아버지가 더 못 노니까 이제 뭐 추워지고 하니까 가져가니까 애가 막 서럽게 막 우는 거예요. 아, 그 아이는요, 놀이터에서 못 노는 거 그게 인생이 끝난 줄 알고 서럽게 우는 거예요. 집에 가면 따뜻한 집에서 또 놀 수 있는 게 많이 있거든요. 우리 인생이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은요, 늘 어렵고 힘든 순간이 있지만 그 순간, 그 순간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연습하는 삶이 지금 오늘의 우리의 삶이라는 거예요. 남편이 문제가 생기고 어렵고, 아내가 건강이 안 좋거나 힘들어지고, 자녀가 내 뜻대로 안 되면 끝난 것 같아요. 돈도 없고 또 건강도 아프고 건강도 좋지 않고 관계도 막 무너지기 시작하면 내 인생이 다 끝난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때도 시간 지나 돌아보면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처럼 우리 주님은 왜요? 이 환난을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게 하심이라. 이게 뭐예요? 환난 속에서 우리가 소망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기도하게 돼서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곧 순간순간을 또 넘어가게 하시네요. 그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완벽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꿈꾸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우리가 없어야 주님을 잘 만나잖아요. 여러분, 결핍이 있어야 주님 앞에 간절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나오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간절히 나오는 우리를 주님은 정말 배반 안 하셨잖아요. 여러분 알고, 여러분이 알고 제가 알잖아요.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던 그 자리에서 단 한 번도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왜요? 상황을 바꾸던 나를 바꿔주시던 또 완전하게 해결은 안 됐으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작고 작은 기적과 은혜로 경험하게 하셨다는 거예요. 어제도 저희 딸 컴퓨터가 저보다 더 좋은 건데, 아니 그거에다 꽂았더니 계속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 이 외장하드가. 그래서 이제 어떡하나 어떡하나 해서 이거 여기에 지금 뭐 설교뿐만 아니라 교회 행정 자료가 다 있거든요. 아이고 미리 복사를 해놓고 막 그러면서 속으로 막 속상해하고 있었는데, 참 저도 참 이제 어쩔 수 없는 거죠. 아이 뭐 아무리 뭐 놀리고 뭐 박학다시 이런 거 있습니까? 교회 가져와서 이 외장하드에 손을 얹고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 이거 돼야 됩니다. 돼야 됩니다. 아, 그런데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제 다행히 자료를 다 회복해서 뭐 하나도 빠짐없이 어제 한 열한 시간 걸린 것 같아요. 열한 시간 동안 그거 막 자료 막 다 넘기면서 다 살려내느라고. 어제 이제 이제 내일 송, 내일 오늘 저녁 송구영신 예배 영상을 만들어서 저희 딸아이 오니까 또 밤새서 그 영상 만들고 있던데 <laughs> 그 자료를 너무 늦게 줄 수밖에 없었어요. 외장하드가 안 돼서. 그러면서도 뭐예요? 아, 역시 작은 것 하나부터 큰 일까지 다 주님이 하시는 거구나. 그래야 우리 안에 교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특징이 뭐예요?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는요, 모든 땅을 얻을 것이며 얻을 것이며 얻을 것이며. 여러분 그죠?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아니 십구 절 이십 절은요 전부 다 얻어 이제 얻게 될 거야. 넌 이제 주어지게 될 거야. 야라쉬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 히브리어 그 히브리어 단어인데 너는 얻게 될 거야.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그 믿음의 자리를 갚으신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영의 회복은요, 영의 회복은 삶의 자리 회복과 관계의 자리 회복과 감정의 모든 자리의 회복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얻게 되는 거예요. 땅도 얻게 되. 그러니까 내 영혼이 충만해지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내게 주어지는 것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는 믿음의 복을 여러분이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미련한 사람은요 늘 내게서 빼앗겨진 거, 없는 거, 부족한 것만 보다가 매번 무너집니다. 나는 왜 이럴까? 내 인생은 왜 그럴까? 내 삶은 왜 이 모양일까? 왜 나는 해도 해도 안 될까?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래요. 하나님이 있는 삶은 뭐예요? 인생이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걸 주셨을까? 근데 거기에 계속 묵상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이 삶이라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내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님께서 이 상황 속에서 나를 이쁘게 봐주실까? 여러분 그래서 그 삶을 감당해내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권력 앞에서도요, 여러분 어떤 제가 어떤 어떤 이제 지나가다 영상을 어제 하나 봤는데 한 칠십, 팔십 년대 이 군대 생활인데, 여러분 아무리 기분이 나빠도요, 위에 상사 앞에서는 인상을 안 써요. 그렇죠? 뭐 상사가 뭐, 뭐 자네 뭐 좀 하지? 뭐 싫고 어려워도요 거의 맞춰야 돼요. 아, 네. 뭐 싫으나? 아닙니다. 너무 기쁩니다. 저에게 이 일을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막 그러는 거예요. 큰 세상의 권력 앞에서요, 자기의 감정과 자기의 상황과 의지는 없어요. 그냥 그 절대적인 힘 앞에 순종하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렇게 하면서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이 날 끌어주면 나중에 내가 잘 되기 때문이에요. 세상의 권력과 힘 앞에서도 자기의 상황과 환경을 돌아보지 않고 충성을 다하는 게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잖아요. 하물며 전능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 삶의 모든 자리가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 충성하기로 결단하고 따라가기로 결단하는 삶을 누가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전쟁은 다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쟁으로 바꿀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전쟁으로 바꾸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기로 바꾸는 거예요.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이 장면 보면 뭐가 생각나요? 우리가 얼마 전에 요한계시록 했잖아요. 요한계시록 할 때요, 어린 양이 세상을 심판할 때에 여러분 많은 하늘의 백성들이 이십사 장로와 더불어서 함께 하늘에 서서 이 심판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구원받은 자들이 우리가 시온산에 오르기만 하면 에서의 땅, 이 땅이 우리를 조롱하고 무시하던 그 땅을 심판하게 되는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도 여전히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속하는 자, 하나님께 서는 자가 이 땅을 오히려 심판한 자로 서 있다는 걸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나라가, 나라가 뭐예요? 이 통치권이 여호와께 속하리라. 여러분의 모든 삶의 주권을 주님 앞에 드릴 때에 주님이 우리의 모든 삶을 다스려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찬양했잖아요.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주님과 함께 있으면 기쁜 거예요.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우리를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야, 너는 웃을 게 하나도 없는데, 야, 너는 왜 이렇게 힘들 일만 있는데, 너는 왜 인상을 안 쓰니? 너는 왜 지치지 않니? 왜 너는 무너지지 않니? 왜 너는 불평하지 않니? 너는 왜 어려움 당하지 않니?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모든 상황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며 나를 너무나도 잘 아시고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인간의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을 인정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나는 무너지지 않고 어떻게든 믿음으로 살아내겠다고 결단하니까 하나님이 그 안에 많은 또 작은 소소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또 때로는 그 모든 상황을 뒤집어 버리시는 거예요.
오늘 오바댜서는요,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오바댜 이름의 뜻이 뭐라고 했어요? 이 아바드라고 하는 섬기다라는 단어와 야, 야라고 엘이란 야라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 그래서 뭐예요? 하나님을 섬기다, 하나님의 종. 나는 지금 하나님의 종으로 살고 있는가를 오바댜서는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네가 하나님의 종으로만 살면 너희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너희 모든 자리를 채워주실 것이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주인 삼아 이런 모든 상황을 넉넉하게 이기며 담대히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전히 두렵고 떨리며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서 무너져버리는 삶의 자리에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주셨으니 너는 너의 주인이 누구냐라고 물을 때에 우리는 담대하게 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도 주님 인생이 어렵습니다. 그래도 주님 인생이 괴롭고 하나님 그래도 두렵고 무섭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는 주님을 향하여 손을 들고 주님이 계신 곳을 향하여 발걸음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 자리에서 주님을 붙들며 주님과 함께하며 어디를 가나 하늘나라를 경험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이 놀라운 은혜, 놀라운 구원의 자를 위하여 여전히 나를 사랑하셔서 너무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아끼지, 아낌없이 그 고난의 십자가에 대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시간.